아름다움은 우리가 평생 지키는 좋은 습관에 달려있다. 이러한 의미에서 천연요법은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최선의 대안 중 하나이다. 천연요법에는 화학물질이 들어 있지 않고 비타민이 풍부하기 때문이다. 비타민 E 캡슐은 피부뿐만 아니라 모발에도 매우 유익하다. 또한 비타민 E는 신체가 항산화제와 지방산을 생성하도록 도움을 주는 필수 성분 중 하나이다. 항산화제와 지방산은 함께 작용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하고 모발을 윤기나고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세포를 복구하고 비듬 및 끝이 갈라지는 것을 방지하여 이미 발생한 손상을 처치한다. 이 글에서는 비타민 E 캡슐을 피부에 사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소개한다. 1. 아이크림. 눈가 피부를 개선하기 위한 전용 크림에 얼마를 쓰고 있는가? 이렇게 비싼 아이크림을 사용하는 대신 사용이 간편하고 경제적인 비타민 E를 사용해보자. 이 비타민은 피부의 연약한 부위에 수분을 공급하여 부드럽고 주름이 없는 피부로 만들어준다. 질감이 매우 기름지거나 끈적거릴 수 있다. 캡슐의 내용물을 꺼내 조금씩 마사지를 하면서 바르는 것을 권장한다. 이렇게 하면 기름이 완전히 흡수되어 거슬리지 않을 것이다. 그 질감 때문에, 그리고 비타민이 제대로 작용하도록 하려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바르는 것이 좋다. 2. 색소 침착 방지 로션. 색소 침착은 우리 중 많은 사람이 잘 알고 있는 용어이다. 실제로 이 특성만을 위해 만들어진 화장품과 미용 제품도 있다. 검버섯을 없애고 싶거나 임신 중이거나 너무 오랫동안 햇볕에 노출된 경우라면 비타민 E 캡슐을 써보는 것이 어떨까? 이 비타민은 항산화제가 풍부함으로 세포 재생을 촉진한다. 따라서 세포가 더 건강해지고 피부가 점차 본연의 색을 되찾는데도 도움이 된다. 캡슐의 내용물을 덜어내 피부 반점에 바른다. 가능한 한 피부가 흡수할 수 있도록 마사지를 한다. 그런 다음 헹구지 않고 잠자리에 든다. 다음 날 아침 평소처럼 얼굴을 세안한다. 3. 안티에이징 크림. 얼굴에 노화의 징후가 나타나지 않도록 끊임없이 관리해야 한다. 많은 사람이 피부 당김과 건조함, 그리고 주름이 생긴 것을 걱정한다. 이때 비타민 E 캡슐을 사용하면 다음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 표정선을 줄여준다. 주름을 제거한다. 나이와 상관없이 피부를 젊고 건강하게 보이도록 만든다. 계속해서 화장품에 돈을 쓰는 대신 캡슐의 내용물을 덜어내 얼굴, 특히 다음의 부위에 집중적으로 발라보자. 표정선이 있는 부위, 눈에 보이는 주름, 입술 윤곽선, 눈가, 목, 사, 립밤 모두가 부드럽고 장밋빛은 입술을 꿈꾼다. 그런 입술을 가지고 싶은가? 입술이 항상 건조한가? 수분을 유지하기 위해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 외에도 입술 관리를 따로 해야 한다. 시중에 립밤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몇몇 제품은 자극을 유발하고 입술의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다.
그 대신 비타민 E 캡슐을 사용해보자. 비타민에 함유된 지방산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입술의 볼륨과 부드러움을 선사할 것이다. 한동안 건조한 입술로 고생했다면 반점이나 변색이 있을 수도 있다. 비타민 E의 항산화제는 이 문제가 사라지게 할 수 있다. 캡슐의 내용물이 한 번에 바르기에는 많을 수도 있으므로 작은 용기에 넣어 다니는 것이 좋다. 1. 반 립밤 대신 2시간마다 이 오일을 조금씩 발라보자. 이미 홈메이드 립밤을 만들고 있다면 다음번에는 이 비타민을 추가해보자. 입술에 약간의 혈색을 주고 싶거나 더 예쁘게 보이고 싶을 때도 이 오일을 사용할 수 있다. 5. 튼살 크림. 튼살이 없는 여성은 거의 없다. 체중 변화, 임신, 운동 부족 및 먹는 음식 등의 이유로 튼살이 생긴다. 일반적으로는 복부 주변에 생기지만 발, 다리 및 가슴에도 생기는 경우가 있다. 튼살이 눈에 잘 띄지 않기를 원하는가? 그렇다면 비타민 E 캡슐을 사용해 보자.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캡슐의 내용물을 튼살이 있는 부위에 바르고 흡수가 될 때까지 마사지한다. 이에서 캡슐을 튼살 크림에 섞어서 발라보자. 이렇게 하면 결과를 보기까지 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좋은 크림이라면 다양한 이점을 제공해 줄 것이다.